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액체로 된 금으로 만든 캔디 잇츠마누카캔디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캔디 한 알로 행복감을 얻는 법, 마누카캔디로 하루를 달콤하게 시작해볼게요. 제품 언박싱부터 섭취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잇츠마누카 캔디는 건강과 맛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캔디로 최근 유명 여배우가 마누카 캔디를 즐긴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누카 꿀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마누카 꿀은 뉴질랜드와 호주 남부 지역 야생에서 자생하는 마누카 나무의 꽃에서 채집되는 천연 그대로의 벌꿀이에요. 마누카 꿀 일 킬로그램당 메틸글리옥살 성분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 함유되어 있고, 이 성분은 항균작용과 더불어 위장을 편하게 도와주고 기관지 관리 및 구내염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이렇게 마누카 꿀이 가진 고유의 항균 물질인 메틸글리옥살 성분이 들어있어 마누카 꿀이 전 세계적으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어요. 맛은 레몬이랑 레몬 진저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어요. 마누카 꿀의 은은한 단맛과 레몬의 상큼함, 멘톨의 상쾌함까지 한 번에 느낄 수 있고, 인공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에서 온 성분으로만 만들어서 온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개알씩 낮게 포장되어 쉽게 휴대하며 즐길 수도 있어요. 액체로 된 금이라 불리는 이 마누카 꿀, 이렇게 좋은 거 이제 알았으니까 하루 한 알 섭취해줘야죠. 캔디 한 알로 오늘 하루도 입안 가득 행복함을 얻어가 볼게요. 자연에서 왔지만 자연스럽게 먹기 힘든 이 마누카 꿀을 하루 한 알 쉽게 휴대하며 즐겨보세요. 건강과 맛을 함께 챙길 수 있고 맛있어서 캔디 한 알로 행복감을 얻을 수 있어요. 개별 포장된 내 손 안의 작은 캔디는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내 건강을 챙겨줄 거예요. 제품 구매는 온라인 검색창에 잇츠마누카 캔디를 검색하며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액체로 된 금으로 만든 캔디 잇츠마누카 캔디로 건강과 맛 함께 챙겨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